네, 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쿤입니다. 어, 오랜만에 또 영상을 올리네요. 이번 편은 어, 보조계정 관련된 내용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일단 저는 보조계정을 열네 개 정도 가지고 있어요. 어, 뭐 자세한 사항은 점차 점차 제가 설명드릴 거고요. 어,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 어떻게 계정을 만드느냐, 뭐 어떻게, 어떤 프로그램을 쓰느냐, 뭐 핸드폰에서 가능하냐, 여러 가지 질문이 있는데 일단 점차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보조 계정편은 아마 한 일 편에서 이 동영상이 한 삼 편까지 가지 않을까, 아니면 이 편에서 끝날 수도 있고요. 저도 이제 좀 최대한 십 분 안에 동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어, 조금 좀 그 단락을 좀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어, 저도 이제 좀 많이 성장을 해서 지금 도시 레벨이 삼십칠에서 삼십팔이 올라가고 있고요. 어, 점점 이 게임을 하면서 느끼는 점은 아직도 중수가 안 됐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좀 많이 어, 어려운 게임인 것 같아요. 손도 많이 가고요. 하지만 조금 조금씩 발전하는 재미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그런 재미 한번 느껴보시기 바랄게요. 저도 아주 조금씩 발전하는 것 같아서 속이 타들어갑니다. 아, 일단 이 보조 계정이, 음, 어, 이 게임 안에서는 어, 보조 계정 또는 알트 계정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 저희가 이제 글로벌한 게임이기 때문에 외국 사-, 외국 사람들도 많이 게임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국말로 흔히들 부캐, 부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 부캐 뭐, 부캐 키우, 키우는 방법이 뭐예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하듯이 부캐라는 말을 이제 외국 사람들은 못 알아듣기 때문에 알트 계정 뭐 또는 보조 계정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요. 이 게임 내에서는 한국 동맹끼리 있으면 상관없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최근에 외국 동맹하고 합병이 돼가지고 조금 동맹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매우 이제 랠리, 몬스터 랠리도 좀, 어, 좀 덜 참, 이렇게 제가 뭐 이제 집회 주최자였는데, 어, 또 저 말고도 주최를 할 수 있는 큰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이 편해졌죠. 이렇게 좀 랠리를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나다니엘 그린을 이제 앞으로 좀 더 태번에서 나오면은 이제 뽑으려고 하는데 스태미너가 이십오 퍼센트 좀, 어, 감소돼요. 그래서, 어, 많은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나다니엘 그린을 뭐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녹화 중에 이렇게 랠리를 좀 잠깐 참여하면서 좀 진행을 해서 다 됐어요. 자, 어, 이 보조 계정이 왜 필요하느냐? 어, 이 보조 계정의 필요성이 무엇인가? 이 도시가 한 삼십에서 삼십이 렙 정도 되면요, 과금의 한계를 느낍니다. 어, 이 에보니에 돈을 많이 투자해야 돼요. 그래서 좀 그러기에는 조금 아깝고, 어, 그러다 보니까 보조 계정을 보통 한 개에서 세 개까지 이제, 어, 이제 뭐 육성을 시킵니다. 그래서 육성을 시켜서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 보조 계정을 자원 수집도 보내고, 어, 자원을 이제 여기 게임 안에서는 알에스에스라고도 합니다. 알에스에스. 이제 알에스에스를 많이 이제 수집을 하기도 하고, 또 몬스터 사냥을 통해서도 자원을 이제 모으게 됩니다. 음, 저는 주로 개인적으로 몬스터 사냥은 이미르 이벤트 때만 이제 쫓아다녀요. 어, 왜냐, 이 보조 계정에도 이제 스태미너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스태미너를 좀, 어, 좀 줄이고자 평소에는 이런, 음, 어, 일반적인 몬스터를 쫓아가지 않고 이미르 이벤트 때, 목요일 금요일에 하는 이미르 이벤트 때만 이제 지금은 이제 상자를 다 이제 오픈했는데, 어, 아무튼 그렇게 이미르 이벤트 때만 자원은 이제 이럴 정도 있고요. 지금 제 열네 개 보조 계정에 각 한 사 비씩 있을 거예요. 어, 목재, 석재, 식량, 철광석이 합치면은 열네 개니까 사십 비 플러스 알파겠죠? 어, 약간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쌓여 있습니다. 요건 이제, 어, 이 보조 계정을 이제 육성을 해가지고, 어, 어떻게 하느냐? 어, 이 에보니는 약탈 시스템이 있습니다. 어, 약탈 시스템이 이제 무엇인가 하면은 여기 이제 보시면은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음, 위에 있었나? 이게 지금 퀘스트에 보시면은 많이 밑에 있나 보네요. 좀만 찾아볼게요. 다른 플레이어로부터 자원 약탈하기. 지금 구백사십 비 중에 칠백구십사 비를 약탈했죠. 이게 실제 다른 플레이의 도시보다는 저의 보조 계정을 약탈해서 이만큼 이제 육성을 한 거예요. 꽤 많은 숫자처럼 보이는데도 아직도 도시 레벨이 이제 삼십팔 가고 있고 도시 파워는 이제 사 비 정도 수준입니다. 어, 그러니까 음, 보조 계정을 많이 육성할수록 좋죠. 빨리 이제 성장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이거는 이제 환경이 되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 거고, 환경이 이제 안 되거나 아니면 이제 조금의 보조 계정을 뭐 하나에서 세 개 정도 육성하겠다 하시는 분들 위주로 일단 좀 영상을 좀 준비해 봤어요.
어, 이렇게 약탈 시스템이 있는데 뭐 간단합니다. 그 보조 계정을 이제 같은 동맹에서 탈퇴시키고 공격하면 돼요. 보조 계정에는 이제 자원, 이제 요런 자원들을 위에 보이게 오픈해 놓으면 됩니다. 다 이제 오픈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 보조 계정에 이제 자원들을 다 오픈해서 위에 이제 표시됐을 때 뭐 일 비나 뭐 오백 메가나 뭐 삼백 메가씩 이렇게 보이, 보이겠죠? 여기 식량 누르면 뭐 식량도 그렇게 이제 좀 약간 이렇게 다 오픈한 상태에서 이제 보조 계정을 공격을 합니다. 공격할 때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일단 기본적으로 군주 장비를 로드로 바꿔놓고요. 어, 로드로 바꿔놓으면 더 많이 이제 약탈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장군도 황금 프리셋에 제가 보통 이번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잠가놓고 종속도시는 안 나가게, 그리고 보조 장군에, 어, 이분 이름이 뭐더라? 잠시만요. 아미르 티무르라고 있어요. 어, 요분이네. 요분의 스킬, 메인 스킬이, 어, 병력 로드가 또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요분을 이제 껴가지고 저는 이제 아미르 티무르가 세 마리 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약탈을 해요. 그러면은 쫙쫙 빨아합니다. 아주 목재, 광석, 석재 요거를 각 한 백십 메가씩, 어, 다른 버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쫙쫙 이제, 어, 삼백삼십 메가씩 빨아옵니다. 한 번 공격할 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직결 캐파가 이제 넓을수록 많이 나갈수록, 어, 또 이제 이런 아이템들을 장착했을 때 더 많이 자원을 약탈하게 돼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보조 계정을 자원을 이제 본 계정으로 이제 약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간단하게 이제 제가 설명드린 거고, 다음으로 이제 에보니의 보조 계정을 어떻게 생성하느냐. 어, 일단은 제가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고, 아이폰 사용자들이 계시다면, 어, 제가 이제 좀 그쪽은 문외하니까, 어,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좀 알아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안타깝게도 지금은, 어, 안드로이드 버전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이 에보니가 플레이스토어 버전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원스토어 버전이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 지금 본계정 이제 주로 사용하는 그 버전이 원스토어 버전이에요. 어, 장점과 단점 뭐 약간의 개인 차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요 플레이스토어 버전은 이제 렉이 조금 이제 게임 내에서 덜 발생한다, 이렇게 좀 알고 있고요. 원스토어를 제가 사용하는 이유는 뭐 최근에는 많이 하지 않지만 요 과금에서 이벤트 혜택이 좀 많이 있어요. 어, 원스토어에 들어가서 뭐 하루하루 체크, 어, 그 출석 체크하는 것도 있고, 그 안에서 룰렛 돌리는 것도 있고, 그래서 과금할 때 조금이라도 좀, 어, 할인을 받는 부분 때문에 원스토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제가 원스토어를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가지 버전이 있고요. 저는 이제 본 계정을 원스토어 계정으로 사용했다면 보조 계정을, 어, 이렇게 그 플레이스토어 버전이 따로 있어요. 어, 지금 보시는 플레이스토어 버전은 도시 레벨이 삼십삼인데 요것도 이제 제가 어, 이제 게임을 떠난 다른 친구한테 받은 계정이긴 한데 요거를 이제 보게, 보조 계정으로 제가 사주, 사용을 하고 있죠. 어, 시작할 때 조금 달라요. 시작할 때 이렇게 바로 시작하고 원스토어 버전은 맨 처음에 이게 어떤 하얀 화면이 뜨고 뭐 이런 게 있어요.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이렇게 보조 계정을 켰죠. 방금 제가 이제 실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주계정, 보조 계정, 다시 주계정, 보조 계정. 그래서 관리를 서로 양방으로 할 수가 있으세요. 한 폰으로 두 가지 계정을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계정 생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계정은 어, 여기 보면 이제 계정이 있죠. 어, 저는 지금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연결이 해제됐는데 연결하면 되고, 자, 연결을 이제 페이스북 아이디하고 구글 플레이 아이디를 이제 많이 사용해요. 근데 저는 이제 페이스북 아이디도 한두 개 정도 있는데 다 구글 아이디를 사용합니다. 구글 아이디가 굉장히 좋은 게, 어, 한 명이 한, 한 개, 아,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계정을 생성할 수가 있어요. 뭐 특별한 정보 입력하는 것도 없습니다. 그냥 주소나 뭐 전화번호 들어가지도 않아요. 근데 한 폰에서 한 명의 명의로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이상 넘어가면은 더 이상 만들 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 열다섯 개 정도 만든 것 같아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그냥 부담 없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뭐 여기서도 만들 수 있고요. 구글 앱에서도 만들 수가 있어요. 계정 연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계정 이렇게 쭉 목록이 저는 있죠. 그 계정 목록이 쭉 있는데 맨 밑에 다른 계정 추가가 있습니다. 다른 계정 추가를 누르고 이제 구글 앱으로 이제 들어갈 거예요. 구글 앱으로 접속이 되면 여기서 계정 만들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 계정 뭐 해서 구글 계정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쉽게 만들었어요. 근데 패스워드는 좀 어렵게 만들었죠. 이렇게 좀 구글 계정을 일관성 있게 좀 몇 개를 만들, 만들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여러 개를 만드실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었다면은, 자, 어, 게임을 만약에 시작하게 되면은 아마 신서버에서 시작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신서버에서 시작하면 당황하지 마시고, 자, 신서버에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제 뭐, 뭐 튜토리얼이라고 하나요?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이제 도움 뭐 이렇게 하는 그 프로그램 있죠. 거기서 그냥 이렇게 화면을 하나를 계속 찍으세요. 아무 땅이나 여러 번, 한 열 번에서 스무 번 정도 막 찍으면 이제 풀립니다. 그 처음에 이제 도움 나오는 그 화면이 이제 풀리면서 이제 컨트롤이 돼요. 이렇게. 어, 굳이 그걸 다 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점 세 개를 누르고 설정에 가서 계정에 가서 왼쪽 아래에 보시면 새로운 게임 시작 있죠? 요거를 이제 누르시면은 현재 게임을 이제 지우라고 해요. 저는 지금 지우면 이 기기에서 이 크누라는 계정이 이제 지워지고요. 뭐 하지만 저는 이제 블루스택에도 이제 크누 계정이 돌아가고 있는 데가 있기 때문에 다시 찾을 수가 있죠. 이 게, 이 핸드폰, 요 폰에서만 이제 지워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지금 새로 이제 새로운 게임을 시작하는 이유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서버가 아니고 신서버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해서 지워주셔야 돼요. delete를 치시고 대문자로 오타났네요. 어, 이런 식으로 확인 누르고 확인 누르면 이제 서버 선택 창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본인의 서버에 가서 새로 게임을 시작할 수가 있어요. 어, 원스토어를 만약에 설치했다면은 원스토어에서 처음에 이제 튜토리얼 해서 신서버로 갔으면 거기서 다시 이런 식으로 새로운 게임 시작해가지고, 어, 본 서버로, 어, 이제 시작을 하시면은 거기서 도시 선택부터 계정을 새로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게 해서, 어, 만들었다 치는 계정이 좀 보이는 이렇게 저의 부계정이 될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부계정을 만드셨으면 여기는 이제 그 처음에 하는 이제 그런 모든 퀘스트들을 다, 어, 수행을 하는 게 좋겠죠. 어, 좀 이렇게 해서 도-, 도움 이제 리워드 좀 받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본계정 랠리도 쫓아다니고 다른 계정, 다른 도시들 랠리도 쫓아다니면서 이제 성장하시고 나중에 도시도, 어, 레벨을 높이시고 자원 이제 생산, 어, 수집할 수 있도록 병사도 이제, 어, 생산하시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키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키워가지고 나중에 본계정의 밥이 되는 거죠. 어, 조금 마음이 아픕니다. 처음에 부계정을 약탈할 때 마음이 좀 아파요. 어, 실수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게, 그 자원을 이제 약탈할 때, 어, 동맹을 탈퇴시켜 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제가 이제 알포나 알파이브 경-, 권한이 있으면 제가 탈퇴를 시키고, 어, 바로 공격하시면 안 돼요. 보조 계정에 있는 군, 군사, 병사가 있다면 이렇게 다 빼놔야 됩니다. 요 밖에 캠프를 쳐놔야 돼요. 밖으로 다 빼놓고 공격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장군을 눌렀을 때 장군에도 이렇게 지금, 어, 뭔가 관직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어, 관직이 있다면 모두 사임, 사임 해서 다 한가함 상태. 어, 저는 지금 이제 수집 중이라, 어, 자원 수집 중 행군 중인데, 어, 이렇게 지금 한가함, 한가함 상태에 두고, 어, 캠프를 밖에 나가서 모든 병사를 빼내고, 어, 여기 뭐 벙커도 있지만 벙커는 이제 캐파가 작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이제 보통 다 밖으로 병사를 빼내죠. 이렇게 빼낸 다음에 공격하셔야 됩니다. 병사 저도 초반에 여러 병사를 죽여봐가지고 또 다시 그 병사를 뽑자니 마음이 매우 아프고 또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런 실수 여러분들은 꼭 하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단 오늘 일 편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어, 이렇게 좀, 어, 하나의 폰으로, 어, 또는 두 개의 폰으로 또 두 개의 보조 계정을 만들 수 있죠. 세 개의 폰이 있으시다면 또 두 개, 그럼 총 여섯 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핸드폰에서 어, 보조 계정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어요. 이제 이 편과 삼 편은 제가 이제 이 밖에 이제 뭐 피씨 버전도 있고요. 이 보조 계정의 장군이나 뭐 이런 장비, 어떤 장군을 뽑아야 되고 어떻게 효율적으로 좀 빨리 저의 개인적인 노하우를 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편 많이 기대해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